일일팔구 누누기도회 오백육십사 번째 시편 팔십육 편 성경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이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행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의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시편 팔십육 편 시 원수 앞에서의 기도 함께 읽겠습니다. 주여, 가난한 내게 응답하소서. 내 믿음 보시고 목숨 지켜 주소서. 종일 부르짖으니 은혜 베푸시고 이 종에게 기쁨을 주소서. 주여, 나의 기도를 들어 주소서. 곤경에 처한 기도를 들어 주소서. 주께서는 놀라운 일을 행하시니 마음 다 바쳐 찬양하렵니다. 주여, 온 마음으로 찬송합니다. 나를 저승 깊은 데서 구원하셨지만 거만한 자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내 목숨을 계속 노립니다. 사랑과 미쁘심이 넘치는 주여, 주의 종에게 힘을 북돋워 주시고 은총의 표적을 보이셔서 적들이 부끄러워하게 하소서. 오늘 말씀은 시편 팔십육 편 아주 소박하고 간절한 다윗의 탄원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것은 무엇을 배워서 믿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은총으로 거저받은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는데, 그러나 기도는 배워야 됩니다. 그냥 저절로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그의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기도하면 진지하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것을 생각해 보면 얼마나 기도가 기쁜 일이고 얼마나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그러므로 다윗은 감사한 가운데 하나님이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이렇게 부르짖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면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의 관심은 그의 영혼입니다. 그의 영혼이 지금 아주 위험한 것이죠.
우리에게도 우리의 영혼이 위험합니다. 무엇 때문에 위험합니까? 죄 때문입니다. 죄를 지음으로 우리에게, 우리의 영에 독약같이 우리의 영을 죽이는 것이 바로 우리가 짓는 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경건한 심령을 보존하시고 주님만을 의지하는 자만을 구원해 주십니다. 삼 절에 보면 은혜는 긍휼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환난에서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하나님은 긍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사 절에 보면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니라고, 그의 영이 죄사함 받고 긍휼함을 입어 하나님을 우러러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를 은혜를 주시고 긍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면 우리의 심령은 만족함을 누리게 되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영혼에 기쁨을 주시는 것을 우리가 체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우러러볼 때 기쁨이 온다는 것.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회개의 기도를 드리고 용서함을 받으면 우리에겐 이 기쁨이 찾아옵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면 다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은 즐겨하신다는 것입니다. 기가 막힌 말씀으로 우리에게 죄사함에 대한 확신을 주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내 기도의 귀를 기울여 달라 이렇게 기도하며 환난 날에 하나님께 기도하면 응답해 주심을 그는 확신을 갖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하늘나라에는 온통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일밖에 없는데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 보면 이 하늘나라의 모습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면 십사 절에 보니 다윗을 치려고 달려드는 원수들이 끊임없이 달려들어 그의 영혼을 죽이려고 찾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리 원수들이 교만한 자요, 교활한 자요, 포악한 자요, 무법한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그 은혜를, 그 확신을 갖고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처럼 험악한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원수들 앞에서 이 다윗의 기도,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그 어렵고 절박한 가운데에서 다윗을 지키시는 것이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렇게 개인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시고 우리가 아무리 위험에 처해 있고 아무리 우리를 넘어뜨리는 자들이 있다 하여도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확신으로 담대하게 그 어려움과 그 위험을 우리는 극복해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원수들이 부끄러워하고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과 응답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며 그 모든 인생의 환난도 고난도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 주신 은혜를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시편 팔십육 편 함께 부릅니다. 주여 나는 가난하니 응답하여 주소서. 나의 믿음 몹시고 목숨 지켜주소서. 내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소서. 어려움에 빠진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나라 주께 영광 경배드리오리다. 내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소서. 주를 찬양하는 나를 원수 미워합니다. 이 목숨을 노리면서 주를 모욕합니다.
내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힘을 주사 승리하게 하소서. 주가 함께 하시오면 원수 물러가오리. 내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소서. 어려움과 고난이 닥쳤을 때 위험한 절박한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믿는 자들에겐 하나님께서 주신 기도의 특권이 있습니다. 원수들과 같은 또 큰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에게 기쁨으로 그 기도의 응답을 하시고 담대한 믿음을 주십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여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어려운 일 잘 극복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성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생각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살겠다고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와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하며 살도록 주여 믿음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에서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오늘 다윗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은 어려운 고난 가운데 가난할 때 하나님 내가 궁핍하오니 가난하오니 주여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처지 어려움을 놓고 기도하고 하나님은 진지하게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심으로 참으로 감격할 수밖에 없는 그 기도의 응답이 우리에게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을 우리가 간절히 소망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자백하며 우리의 심령 기쁨과 화평이 되게 참으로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준비가 다 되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백하면 하나님은 기쁘셔서 우리의 모든 죄 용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환난 날에 환난 날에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분명히 응답하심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오늘도 부르짖어 하나님 우리의 모든 고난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인도하심으로 담대하게 그 어려운 모든 고난도 원수와 같은 우리를 넘어뜨리는 자들을 믿음으로 승리하고 하나님 주신 힘으로 감당케 하시옵소서. 주여 믿습니다.